않습니다. 특히 이제 이북은 뭐 더더구나 그렇고요.
예. 네, 네.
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정신 바짝 차려서 이 난국을 헤쳐나가지 않으면 안 되고, 저는 정말 우리는 자신 있는 국민입니다. 우리는 한다면 합니다. 문제는 우리가 정신입니다. 과연 우리가 해낼 수 있겠느냐, 이게 아닙니다. 우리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여러분도 좋으셨죠? 네. 어, 궁금한 점 있으시면 이제 이시형 박사님께 질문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예.
박사님, 화병을 처음 연구하셨다는데 화를 표, 표현해야 되나요? 아니면 참아야 되나요?
참 어려운 질문이네요. <laughs> 그래요. 화를 어, 참으면 속병이 된다. 속으로, 화가 속으로 번지면 병이 된다. 옛날 어른들이 그 이야기 했는데 정신과적으로도 그 말은 맞습니다. 그리고 이제 문제는 우리가 이제 화를 적절하게 잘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게 문제입니다. 그냥 억누르고 참고 있는 것만은 아니고, 어, 그렇게 화가 날 때는 일단 그 자리를 피해야 됩니다. 왜? 그때 화가 났으니까 이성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긴급 반응이 뭐냐? 화가 날 때는 일단 돌아서서 심호흡을 세 번을 하고, 그 다음에 조금 가라앉았을 때 한번 자리를 뜨는 것도 괜찮아요. 얼마간. 그리고 뜨고 내가 좀 이성적으로 대화할 수 있을 때, 야, 너 아까 그 이야기는 참 나한테 상처를 줬어. 이렇게 좀 이 우리가 합리적인 대화를 못합니다. 우리는 지금 정부도 그렇고 모든 게 여당도 야당도 합리적인 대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막 감정적으로 막 되고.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좀 우리가 이 합리적인 대화를 하고 담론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거는 지금부터도 우리가 훈련을 해야 됩니다. 예.
다음 분 질문해 주십시오.
거리에서 젊은이들이 어르신들한테 막 대하고 잘못한 행동을 할 때 예전에는 어른들이 야단도 치고 했는데 지금은 그럴 수가 없잖아요. 그냥 못 본 척 해야 되는지.
이 반은 왜 이렇게 어려운 질문을 자꾸 해가지고 사람을 <laughs> 그, 그거 참 그러네요. 정말 어, 저도 정말 화가 날 때가 참 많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또 함부로 덤볐다가는 정말 뭐 묻지마 살인도 일어나는 판인데, 역시 이제 참 어, 옛날에는 우리가 왜 동네 어른이 중요했느냐 하면은 동네는 전부 다 아는 사람입니다. 저도 어릴 적에는 낯선 사람이라고 어쩌다 지나가는 엿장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리고 다 아니까 어른들의 통제가 가능했습니다. 이제는 그런 어른들의 통제가 가능하지 않은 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걸 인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참 미안하지만 이제 그때는 경찰이 동원이 된다거나 공권력이 동원이 될 수밖에 없지, 어른이 타이르는 정도는 그것도 이제 사정을 잘 봐가면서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것도 정말